안녕하세요. 단풍손입니다. 오늘은 소금, 설탕 없이 보글보글 맛있는 순두부찌개를 요리할 거예요. 저희 부부는 순두부랑 야채가 많은 걸 선호해 고기, 바지락보다는 순두부랑 야채를 많이 넣어요. 재료는 멸치 다시마 육수 오백 밀리리터, 순두부 두 팩, 간 돼지고기 구십 그램, 계란 한 개, 양파 한 개, 청양고추 한 개, 새송이버섯 한 개, 다진 대파 두 주먹, 애호박 삼분의 일 개, 바지락 백구십 그램. 양념 재료는 어른 수저 기준 고추기름 세 스푼, 다진 마늘 이분의 일 스푼, 국간장 세 스푼, 고춧가루 세 스푼, 굴소스 두 스푼, 청주 한 스푼이 필요해요. 제일 먼저 순두부는 체망에 순두부만 빼내어 간수를 빼주셔야 해요. 최소 십 분이라도 빼주시면 국물이 싱거워지거나 순두부가 으깨지는 것을 방지할 수 있어요. 저는 한 시간 정도 간수를 빼주었더니 이만큼이나 나왔어요. 이제 손을 깨끗이 씻고 순두부찌개에 들어가는 재료를 손질해 줄 거예요. 양파는 한 개만 다져주세요. 작은 것 같아 한 개 반 다지려다가 너무 많은 것 같아 한 개만 다졌어요. 떨어지지 않게 조심조심 그릇에 옮겨줍니다. 그 다음 애호박 삼분의 일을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세요. 양파와 따로 담는 이유는 양파는 먼저 볶고 나머지 채소들은 순두부찌개가 끓고 나서 넣어주기 때문에 분리해두는 게 좋아요. 새송이버섯을 넣어주시면 식감이 좋아져 꼭 넣어주고 있어요. 새송이버섯이 없으면 팽이버섯이나 느타리버섯으로 넣어도 괜찮아요.
얼큰한 맛을 위해 청양고추 한 개 썰어 넣어줬어요. 제가 사용하는 나무 스푼은 볼 부분이 커 두 스푼 분량이라 영상은 참고만 해주세요. 가열된 냄비를 중약불로 맞춰둔 뒤 재료를 볶아줄 거예요. 고추기름 세 스푼을 냄비에 넣어주세요. 꼭 고추기름 아니더라도 이따가 고춧가루 넣어 볶을 거라 식용유로 넣어주셔도 좋아요. 제일 먼저 다진 대파 두 주먹을 넣고 볶아주어요. 파향이 올라오면 다진 양파도 모두 넣어서 같이 볶아주세요. 다진 마늘 이분의 일 스푼도 추가하여 더욱 풍미 있는 순두부찌개를 만들 거예요. 다진 돼지고기 구십 그램을 넣어 볶다가 냉동이라 잡내가 날까봐 청주 한 스푼도 넣어주었어요. 타지 않게 수분기가 있을 때 고춧가루 세 스푼을 넣어 고추기름을 만들고 국간장 세 스푼을 넣어 볶아주어요. 지금 연기 나는 게 타고 있는 게 아니라 수증기라 혹시 영상 참고하셔서 음식 만드실 때 타는 것 같으면 불을 더 약하게 줄여주세요. 굴소스 두 스푼을 넣어 볶다가 바지락을 넣어 같이 볶아주어요. 굴소스를 넣어 바지락이 없어도 맛있지만 더 맛있는 순두부찌개를 위해 넣어주었어요. 멸치 다시마 육수 오백 밀리리터를 부어 센 불로 끓여주세요. 멸치 다시마 육수는 멸치 넣어 끓여준 뒤 불을 끄고 한 소끔 식혀주고 다시마를 십 분 정도 넣어두었다가 건져내면 다시마의 비린맛 없이 육수를 준비할 수 있어요. 넣다 보니 조금 흘려 행주로 닦아주었어요. 순두부찌개가 보글보글 끓으면 손질해둔 애호박, 새송이버섯, 청양고추를 모두 넣어주어요.
재료가 익을 때까지 끓여준 후 순두부를 넣어주세요. 이때 순두부 때문에 국물이 튀지 않게 조심히 넣어주세요. 마지막으로 계란 한 개 깨서 넣어 이 분 정도 팔팔 끓여주시면 맛있는 순두부찌개 완성이에요. 오늘도 식사 메뉴 때문에 고민 많으신 분들께 도움되셨기를 바라며 행복하고 맛있는 식사 시간 보내세요.